우드 액자, 세탁망, 침구, 연마 패드, 수평계를 언박싱합니다. DIY에 유용한 꿀템들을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5위입니다. 갤러리 감성을 담은 우드 액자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감각적인 인테리어 사진이 담긴 액자가 랜덤 발송되어 공간에 특별함을 더해줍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7% 할인 혜택을 누려보세요. 4위입니다. 맘스네이처 이중 세탁망 원형 S는 아이보리 색상으로 소중한 옷감을 안전하게 보호해주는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단돈 3,550원에 만나보세요. 깨끗하고 꼼꼼한 세탁을 위한 필수템. 3위입니다. 마틸라 리본케이크 침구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51% 파격 할인으로 포근하고 사랑스러운 침실을 완성하세요. 42,650원으로 행복한 잠자리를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볼링공의 완벽한 컨디션을 위한 최고의 선택. 대명연마 국산 6인치 샌딩 스폰지 패드 5종 세트가 당신의 볼링 실력을 업그레이드해 줄 거예요. 섬세한 연마로 놀라운 퍼포먼스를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DIY 목공, 간편하게 시작하세요. 자석 수평계로 수평 맞추기, 이제 문제없어요. 휴대성 좋은 미니 수평자로 완벽한 결과물을 만들어 보세요.